안녕하세요. 알파프로 김홍현 과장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전 장 시작입니다. 우선 아무래도 제일 먼저 해야 될 온 버튼 먼저 눌러줄 거예요. 오늘은 제가 담당하는 회원님 중에 종목을 한번 해보라고 추천을 자꾸 드려가지고 그 종목 한번 어시스턴트로 등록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당연히 물론 일반 매수가 아니라 어시스턴트 반자동으로 등록만 할 겁니다. 자, 오늘의 추천 종목 주셨던 진원생명과학을 이렇게 해서 어시스턴트로 들어가서 일 차 매수가 저는 사만 원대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등록을 해주시면 자, 끝입니다. 어시스턴트 한 종목 추가, 그리고 오늘은 기존 종목 대응, 이렇게 매매를 해볼 겁니다. 물론 백 퍼센트 자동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. 저는 그런데 따로 제 노하우도 조금 보여드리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자동 어시스턴트도 한 번씩 섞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매매는 이대로 끝이니까 오후 결과 같이 한번 볼게요. 네, 오늘 이십삼일 수요일 장 마감 결과 같이 한번 먼저 볼게요. 자, 오늘 종목 정리된 게 두 종목 있네요. 리더스 기술, 한국선재, 요렇게 지금 정리가 됐어요. 오늘 그리고 지금 보시면 수익금 같은 경우에는 한 십일만 원 정도 나왔는데, 오늘 오전에 제가 진원생명과학을 반자동으로 어시스턴트를 걸었어요. 근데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더라고요. 저는 조금 더 오를 것 같아서 일단 에이아이 전략을 풀어뒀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제 김 과장이 가르쳐드린 노하우라고 하는 거죠. 투자는 감정을 실어서 하면 그때부터는 제대로 된 투자가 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은행 금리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는 건데, 감정을 실어서 마이너스가 되면 그것은 투자가 아닌 거죠. 확실히 이기는 싸움, 확실히 볼 수 있는 수익, 안전한 수익, 이런 거를 추구하면서 하셔야 되는 거죠. 자, 지금 이십 일 가까이 실전 매매를 하면서 몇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. 고민하는 분들 아직 너무나 많습니다. 문의 주세요. 확실한 수익, 확실한 노하우를 전수시켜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